이곳에서 잠드는 걸 감사하게 생각할 거야.
행렬기 가동.
즐거운 관람 되시길.
행렬기 가동.
이곳에서 잠드는
행렬기 가동. 행렬기
즐거운 관람 멸망하라.
행렬기 가동.
이곳에서 잠드는 걸 감사하게 생각할 거야.
멸망하라.
행렬기 가동.
즐거운
이곳에서 잠드는 것.
핵열기 가동.
멸망하라.
핵열기 가동.
이곳에서 잠드는 것 감사하게 생각할 거야.
핵열기 가동.
멸망하라. 즐거운 관람
이곳에서 잠드는 것.
핵열기 가동. 핵열기 가동.
멸망하라.
이곳에서 잠드는 것 감사하게 생각할 거야.
핵열기 가동.
즐거운 관람 되시.
핵열기 가동.
이곳에서 잠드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할 거야.
더 이상 고통스러워하지 않아도 돼. 그러면 된 거야.
Living on the moonshine, party till the sunrise. Yeah, you heard me, that's right. Stay high. You're so free, sweeping through and like a breeze. Live up to the fantasy.
넘치는 사랑의 힘.
Can breathe.
뉴스 시간입니다.
넘치는 사랑의 힘.
Don't worry, it's over. Life's too strong, take over.
시끄러워. 감히 내 사람을 괴롭히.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감히 내 사람을 괴롭히다니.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넘치는 사랑의 힘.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뉴스 시간입니다.
넘치는 사랑의 힘.
이것이
시끄러워. 조용. 감히 내 사람을
넘치는 사랑의 힘.
이것이 뉴스 시간입니다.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넘치는 사랑의 힘. 넘치는 사랑의
감히 내 사람을 시끄러워. 조용.
뉴스 시간입니다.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넘치는 사랑의 힘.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뉴스 시간입니다.
감히 내 사람을 괴롭히다니. 죽고 싶어? 시끄러워. 조용.
넘치는 사랑의 힘.
이것이
넘치는 사랑의 힘. 넘치는 사랑의 힘.
시끄러워. 조용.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넘치는
뉴스 시간입니다.
감히 내 사람을 괴롭히다니. 죽고 싶어?
시끄러워.
조용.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넘치는 사랑의 힘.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이것이 불꽃의 지침이다. 뉴스 시간입니다.
그럼 내 임무는 끝났어. 행운을 빌게.
I've been pushed down to my seat.
날 넘을 생각 집어치워라!
가봐. 오버플로우 경고!
날 넘을 생각
마음껏 즐겨!
날 넘을 생각 집어치워라!
역, 락업! 에어리어 클리어! 오버플로우 경고! 오버플로우 경고! 오버플로우 진흙이 되어라!
날 넘을 생각 집어치워라!
마음껏 즐겨!
날 넘을 생각 집어치워라!
오버플로우 경고!
날 넘을 생각 집어치워라!
역, 락업! 오버플로우 경고! 오버플로우 경고! 마음껏 즐겨! 오버플로우 경고!
오버플로우 경고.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마음껏 즐겨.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진흙이 되어라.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오버플로우 경고. 오버플로우 경고. 진흙이 되어라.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요, lock up. 마음껏 즐겨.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마음껏 즐겨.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오버플로우, 오버플로우 경고. 진흙이 되어라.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요, lock up. Area clear. 진흙이 되어라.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오버플로우, 오버플로우 경고. 마음껏 즐겨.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오버플로우 경고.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마음껏 즐겨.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오버플로우 경고. 요, lock up. Area clear.
날 넘을 생각은 집어치워라!
마음껏 즐겨.
오버플로우 경고. 오버플로우 마음껏 즐겨.
날려볼 생각.
진흙이 되어라. 오버플로우 경고. 오버플로우 경고. 오버플로우 경고. 마음껏 즐겨. 진흙이 되어라. 진흙이 되어라. 진흙이 되어라.
날려볼 생각 집어치워라!
오버플로우 오버플로우 경고. 진흙이 되어라. 마음껏 즐. 오버플로우 경고. 오버플로우 경고.
봤죠? 구석에 핀 버섯을 우습게 봤다간 큰 코 다친다고요.